안녕하세요. 최효진입니다. 마케팅에서 후발주자가 기존 제품을 모방해 단기적으로 승부를 걸고 시장 점유율 경쟁에서 실적을 관리하는 것이 열매를 따는 일이라면, 새로운 카테고리를 열고 확장하는 것이 씨를 뿌리고 나무를 키우는 일일 것입니다. 도입기에 새로운 카테고리에 씨를 뿌리는 일, 즉 씨제이의 햇반이나 동아제약의 가그린 같은 경우인데요. 햇반이 처음 등장했을 때 집밥과의 경쟁으로 초기 매출은 적었지만 지금은 상당한 시장을 만들었고 이를 리드하고 있죠. 동아제약의 가그린 역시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씨를 뿌린다는 생각으로 상당히 일찍 출시한 제품이었습니다만 상당히 오랜 기간 매출이 백억대를 넘지 못하던 브랜드였습니다. 씨를 뿌린 것까지는 좋았는데 키우는 과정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신제품을 만들어내는 것도 어렵지만 그것을 키우는 일은 더욱 어렵죠. 브랜드는 한번 만들어지고 끝이 아니라 꾸준한 관심과 세심한 관리가 있어야 시장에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성과 중심의 운영 방식과 장기적인 브랜드 관리 방식이 균형을 이루지 않으면 단기적으로 성공할지 몰라도 꾸준한 성장으로 이어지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처럼 키운다는 것은 실제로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신제품 출시보다 기존 제품 중 더 성장할 가능성이 있지만 정체된 브랜드를 어떻게 카테고리를 확장해서 키울 수 있는지 두 가지 사례를 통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브랜드 카테고리 확장이라고 하면 대부분은 더 넓힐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실 텐데요. 오히려 반대로 큰 것을 버림으로써 시장을 확장한 사례입니다. 우선 조금 전에 이야기한 가그린 사례입니다. 가그린은 충치 예방과 입냄새 제거의 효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처음에는 칫솔질보다 훨씬 간편하게 가글 한 번으로 양치를 대체할 수 있다는 생각에 빠르게 확산이 될 거라고 쉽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칫솔과 치약의 양치질 시장은 하루 세 번으로 강화되었으며 다양한 기능성 고급 치약이 등장하면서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반면 가글 시장은 리스테린이 후발주자로 한국에 진출했음에도 오랫동안 정체기를 겪고 입냄새 제거 정도의 용도로만 시장이 형성되는 한계를 보였습니다. 입냄새 제거라는 용도에서 벗어나 양치 시장에 대한 접근은 필수였습니다. 하루 세 번 양치 중 한 번이라도 대체한다면 어마어마한 시장이 될 수 있었지만 치약과 칫솔의 양치질 시장은 이미 습관이 되어 너무나 공고했고 불편함이나 빈틈도 거의 없었습니다. 이럴 때는 정면 승부로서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대체제 자리를 포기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즉 대체제가 아니라 보완제로서 새로운 시장 가능성을 찾아보는 것이 방법입니다. 소비자 인식 속에서 치약 대신으로 자리를 잡는 것이 아니라 치약과 함께 추가로 사용하면 좋다는 인식을 심는 것이죠. 그러려면 먼저 칫솔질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인식을 소비자에게 심어줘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인사이트를 발견했습니다. 칫솔질을 열심히 했는데도 충치 환자는 의외로 많다. 칫솔질을 안 해서 충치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충치 원인균은 잘 안 떨어지고 치아에만 있는 것도 아니라 입안 전체에 퍼져 있다. 그래서 칫솔질만으로는 부족하다. 가그린은 충치 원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살균한다. 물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은 그전에도 강조되었고 리스테린 역시 비슷한 메시지를 활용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제조사 입장의 목소리였고 소비자에게 더 중요한 메시지는 칫솔질 열심히 했는데 충치는 생겼다. 이것을 알리는 것이고 그 원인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 전략으로 확실히 보완제로서의 역할을 심어주는 것이죠. 이러한 메시지는 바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백억 원대에 머물러 있던 가그린의 매출이 삼백억 원대까지 증가를 했으니까요. 소비자의 관점에서 보면 칫솔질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메시지를 찾아내는 것이 통했던 것입니다. 시장 내 강력한 경쟁 카테고리가 있을 때는 정면 승부보다 소비자 관점에서 빈틈을 찾아내어 우회하는 것도 카테고리를 확장하는 전략입니다. 이미 확고한 시장 강자가 존재하는 환경에서 후발주자가 동일한 방식으로 경쟁한다면 오히려 브랜드 가치는 오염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또한 제품을 개발할 때 내가 팔고 싶은 제품이 아니라 소비자가 필요로 하는 것을 제공해야 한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즉, 경쟁자가 만든 시장의 틀에 갇히지 말고 소비자의 관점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 장기적인 성공 전략임을 배울 수 있는 사례입니다.